자, 그러면 유형 3번 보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예요. 현재 완료 수동태인 거지. 그러니까 현재 완료라고 하는 것은 어떤 기준이죠? 과거에서 지금까지 여태까지 한 거였어. 근데 수동태가 됐다는 개념은 이제 과거에서 지금까지 되었던 거지. 그렇죠? 자, 갑니다. 얘도 마찬가지예요. have pp가 나올 거고 현재 완료라는 얘기는 그 다음에 수동태는 뭐가 나온다? 비동사 ing 나오겠죠. 자, 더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have been 그 다음 ing야. 그래서 우리 이거 뭐라고 칭하죠? 현재 완료 진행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순간 보고 당황, 뭐야? 누구야? 네 그랬던 사람이 분명히 고개 끄덕인 사람 있는데. <laughs> 자, 그렇죠. PP죠. 예? 뭐 또 틀렸어? 아, 이제 맞죠? 예, 그래요. 당황하지 말고, 예, 자, 보세요. 그래서 요거 보게 되면 과거부터 해온 게 아니라 과거부터 이제 지금까지 당해온 거죠. 자, 주어가 뭡니까? Beatles의 노래겠죠. 비틀즈 노래는 has been loved. 어떻게 됐다? 사랑받아왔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쵸? 이렇게 끝납니다. 자, 2번이죠. The Bible. 무엇입니까? 성경은 어떻게 되었어요? Has been translated. 지금까지 뭐 되었어요? 번역되어 왔습니다. 전치사 명사. 뭐로 번역되었습니까? 대부분의 전 세계 언어로서 번역되어 왔습니다. 예. 제가 영어를 전공을 했기 때문에 제 교회 다닐 때 뽀대는 아니고 그 성경의 원문을 읽어보고 싶어가지고 그 영어 원서 성경을 샀어요. 근데 그때 이제 한참 읽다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가지고 이제 다시 바꿨습니다. 한쪽은 영어, 한쪽은 한글로요. 그 다음에 그렇게 하다가 성경책을 창고에 넣어놓기 시작했죠. 예. 그러면서 교회를 끊었어요. <laughs> 자, 그래서 예. 자, 저는 믿습니다. 예. 그런 말 있잖아요. 뭐 전도하는 것이 진정한 예, 그래요. 예. 좋은 방법이네요. 불을 껐다 켜는 것도. 그렇죠? <laughs> 시선이 다 돌아가. 여러분은 그냥 자기가 이렇게 돌렸겠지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었거든요. 진짜 동시에 한 5, 60명이 고개를 싹 돌리는데, 이야, 이거 군무야, 군무. 참, 진짜. <laughs> 내가 당황스럽네. <laughs> 자, 갑니다. 무슨 얘기하다 말았어?
그래서 교회 전도를 좀 해주세요. 예. 예, 전도, 진짜 기독교는 전도를 해야 된다며. 그럼 나 같은 경우는 길 잃은 어린 양이거든. 그러면 그걸 데리고 가야 되지 않겠어? 전도하라고 했는데 아무도 안 해요. 희한해. 근데 왜 그러냐면 전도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 날 왜 데려가려고 하는. 그러니까 전도, 저는 항상 얘기하지만 모든 교육이든 아니면 뭐 종교든 간에 감화라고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저 사람이 정말로 존경할 만한 사람이고 정말 괜찮은 사람이고, 야, 어쩜 저 사람이 저렇게 자비롭고 남을 배려할 줄 알고 그렇지? 아, 저 사람이 알고 보니까 어딜 다니더라? 교회를 다니더라. 그러면 내가 아, 교회를 다닌 사람들은 저렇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어떻게 하겠습니까? 교회를 가겠죠. 근데 난 그런 사람 못 봤어요. 교회 다닌 사람들은 길거리에서 관심도 없는데 잡아다가 예수 믿으세요. 지옥 갑니다. 막 저주를 하지 않나. 무슨 말씀인지 알죠? 예, 그 정말 좀 아닌 것 같아요. 감화해서 교회로 가게끔 만드는 것이 진정한 전도가 아닐까라고 하는, 예, 저의 개인적인 매우 지극히 주관적인 생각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교회를 안 다녀요. <laughs> 내가 교회를 다닌다고 생각하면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안 다닐 테니까. 예. 그래서 저는 하나님을 위해서 안 다니는 거죠. 자, 좋습니다. 이거 마찬가지. 저거 보세요. 해석 1번. 우리가 여태까지 했던 것은 다 목적어 하나였는데 여기서 뭐 어떤 현상이 발생하고 있죠? 비동사 PP. 문장이 끝났지. 뒤에 뭐가 남았어? 명사가 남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형태의 이제 유형이 생기기 시작하는 게 4형식과 5형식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근데 이거를 또 book도 하나의 명사지. 원래 문장이 뭐지, 여러분? 주어가 I로 한번 해볼까? 주어는 날라갔다 치고 I gave, 그 다음 뭐야? Him a book이야. 원래 이 문장이거든. 그러니까 주어는 뭐 날라갔다 치더라도 동사 나오고 간접 목적어 나오고 직접 목적어 나왔으니까 이 간접 목적어가 뭘로 나왔을 때? 주어로 나왔을 때, 그쵸? 수동태가 돼서 he was 어떻게 되겠습니까? Given a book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a book이 주어로 나온다면 a book, 그 다음 뭐야? 과거형이네. 뭐야? Was. 그 다음 given이야. 근데 직접 목적어 주로 나왔으니까 뒤에 뭐가 나오는 거야? To him. 요거는 이제 우리 수동태 때 다시 배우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두 종류의 수동태가 나올 수 있는 거죠. 근데 얘는 다행히 전명구로 날아가니까 상관없는데 지금 얘 같은 경우 뒤에 뭐가 남아있어?
Book이라는 거 나와 있지. 만약에 이게 내가 아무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저 문제를 봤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체크해야 된다는 얘기야? 틀렸다라고 체크를 했어야 되는 거지. 그런데 give라고 하는 것은 목적어가 몇 개 필요한 거죠? 두 개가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목적어 하나를 수동태로 날려보내도 하나의 목적어가 그대로 내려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사형식 동사들 정해진 것이 있죠? 우리 많이 배웠던 거 give, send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런 류들. 그 다음에 뭐 buy, make 뭐 이런 거 있죠. 그런 것들 위주로 좀 여러분이 좀 알고 계시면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시험엔 근데 저거 안 나와요. 시험에는 안 나오고 대부분의 시험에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삼형식 가지고 끝내놓고 뒤에 형용사 쓸래, 부사 쓸래 요딴 거 물어봅니다. 그렇죠? 기출문제 보시면 아십니다. 근데 3번 같은 경우 이제 조심하셔야 돼요. 얘네들은 거의 안 나오니까 3번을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자, he was called a pervert. 그렇죠? 예. 아, 너무 좀 단어가 좀 죄송해요. 예. 재밌게 하려고 했는데 계속 생각해 보니까 좀 뭐 단어가 좀 문란해, 그치? Pervert이 원래 무슨 뜻인데? 이제 알 때도 됐지 않았습니까? 제 수업 들은 사람들은 변태란 뜻이죠. 근데 우리 아 변태 이거하고 똑같아요. 실제로 이렇게 농담 삼아 얘기하는 건데 이걸 진짜 변태처럼 받아들이면 안 되는 거지. 그렇지. 어쨌든 간에 주어 나왔고 무슨 태가 나왔어 지금? 수동태가 나왔거든. 근데 문장이 지금 여기서 끝났다고 봐야 되잖아. 그래서 지금 뭐가 남았어요? 명사가 남았지. 그렇다면 얘는 4형식 아니면 5형식이야. 그런데 자세히 원래 문장으로 분석을 해보면 call이 나왔을 거고, 그치? 얘가 목적어였으니까 주어로 튀어나왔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목적어가 뭐가 됐다는 얘기지? him이 됐다는 얘기지. 그 다음에 뒤에 뭐가 나왔다는 얘기야? 요렇게 나왔다는 얘기죠. 그쵸? 맞습니까? 그러면 우리를 뭐라고 해? 목적어 equal 얘니까, 그치? 목적어를 목적 보어라고 부르단데 얘가 아까 말했잖아. 주어로 나가면 he is called 나오고 그대로 떨어질 거 아니야. 근데 얘가 원래 누구 거였어? 목적어였잖아. 그 목적어 거였잖아. 얘가 뭘로 나갔어? 주어 거지. 그러니까 결국엔 이거 equal 뭐라고? 목적 보어라고. 그래서 불린다. 그는 뭐라고 불려진다? 변태라고 불려진다. 이렇게 되는 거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이게 오형식의 수동태인데 여러분이 그러면 오형식의 대표적인 게 지금 아까 call이었어요. 그리고 내가 find 해줬지. 그치? A를 B로서 B라고 칭하다. A를 B라고 여기다 생각하다, 알다 이러는 거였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 이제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뭐가 있냐면 바로 이 부분인데 Consider는 괜찮아. Consider. 자, A 뭐가 되죠? As 써, 안 써? 안 쓰지. As B. 맞아? 안 쓴다 그랬잖아. 그치? 이렇게 나와야 돼. 자, 왜냐면 얘만 특이해서 그래요. 나머지는 다 뭐 이제? 내가 여러 가지 써줄 건데 as가 나와요. 자, 요거는 그나마 수동태로 쓰게 되면 되게 간단해집니다. 어떻게 되죠? 자, 이렇게 한번 해볼까? 나는 여긴다. 그를 무엇으로? 변태로 하지 마. 왜 동화되고 있어. 왜. A hero. 영웅으로 <laughs> 여긴다. 자, 여기서는 지금 내가 뭘로 쓰고 있죠? Consider A, B야. A를 B로서 여기답니다. 자, 목적어가 나와죠. 목적어 어떻게 나옵니까? He is considered. 그 다음 a hero. 이렇게 된다고. 그치? 그래서 그는 여겨진다. 뭐라고? 영웅이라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제 골 때리기 시작하는 거지. 어떤 현상이 발생하기 시작하냐면 우리가 as를 취해서 쓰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 두 번째 뭐 있지? as만 쓰는 거? regard 그 다음에 A as B예요. 자, 똑같은 뜻이거든. A를 B로서 여깁니다. I regard, 그쵸? 그 다음에 뭐야? him. 그 다음 뭐야? as 그 다음 이렇게 되겠지. 자, 수동태로 만들어 볼까요? 주어 he is regarded 그 다음 as he 절로 나갔잖아. 떨어뜨려야지. As a hero. 이렇게 봐도 그나마 다행이라니까. 근데 여러분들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는 영웅으로서 여겨진다라고 해석할 줄 알아야 돼요. 근데 이제 짜증나는 게 뭐냐? 바로 요 부분이지. 저렇게만 하면 다행인데 이제부터 뭐가 나오기 시작하냐면 refer to A as B가 나오는 거야. 자, 그러면 나는 여깁니다. 그치? 누구를? 그를 뭘로? As a hero 이렇게 된다고. 자, 그럼 얘가 목적어지. 수동태로 바꿔볼까? He is re 그 다음 to 그 다음 그러면 여러분 눈은 어디에 꽂히냐면 refer to를 같이 봐야 되는데 하나의 동사로 봐야 되는데 그걸 떨어뜨려서 보니까 헐 전치사 헐 전치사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안 보여. 이걸 모르면 안 보이는 거지. 또 뭐 있어 그러면? 똑같은 표현 있죠? Think of A as B. 바로 수동태로 가볼게요. 어떻게 되죠? He is thought of as a hero. 이렇게 나오니까 요거 보고 어떤 현상이 발생해? 당황하게 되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Look upon A as B도 똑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유형에 익숙해지셔야 돼요. 수동태로 쓰인 거고 얘네들은 as를 목적보어로 취하는 동사들입니다. 근데 동사는 동사인데 어떤 동사야? Refer to, think of 이렇게 쓰이는 동사들이야. 하나의 프레임으로. 그렇죠? 자, 됐습니까? 요게 이제 5형식 동사예였어요. 되셨죠? 요거랑 비교해서 보실 게 한 가지 더 있습니다. 1형식 동사의 수동태예요. 요건 지금 뭐였어? 5형식 동사의 수동태였지? 1형식 동사의 수동태가 있어요. I look at him이지. 그치? 몇 형식이야? 왜? 전치사, 명사지. 뭐로 이루어져 있어 그럼? 주어, 동사야. 자, 수동태 가능합니까? 예. 예. 전치사의 목적어. 동사의 목적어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동사의 목적어는 쓸 수 없지만 look이라고 하는 아이는 혼자 쓰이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즉, look이라고 하는 아이는 누구랑 함께 만나서 at이라는 아이를 함께 만나서 새로운 의미를 형성하는 거죠. 그래서 전치사의 목적어를 뭘로 이용해서, 이 목적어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뭘로 만들 수 있다는 얘기야? 수동태로 만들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얘를 가지고 오면 어떻게 만들면 되죠? He is 그 다음 looked 그 다음에 at 누구에 의해서. 이렇게 하면 그나마 어색해. 또 전치사 다음에 명사 나올 거야. 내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근데 거기다가 이렇게까지 쓰는 거야. 이런 <laughs> 돌아버리는 것이. 어? 어떻게 look이 자동사인데 수동태가 될까? 어? Look at 얘는 at by는 뭐야? Into가 되면 어떻게 되죠? I look into the house. 이렇게 쓰면 the house 그 다음 is. 아, 조사되는 거잖아. 그치? 이거는 was. 그 다음 뭐? Looked. 그 다음 into. 누구에 의해서? 나에 의해서 아니면 경찰에 의해서. By the police. 인간의 집합 명사의 교통에 the를 사용한다. 기억나십니까? 복수 취급하며 cattle 따위는 네, 그렇죠. 됐어요. 여기 기초할 건 아니니까. 됐습니다. 이게 돼. 그럼 여러분이 여기에 당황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Look, 수업 끝내라는 얘기죠? 그치? Look into by 이렇게 나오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당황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두 번째로 보셔야 될 게 뭐냐면, 됐어요. 이거 지웁니다. 아, 이 look at, look into 이렇게 이런 것들도 뭐가 될 수 있다? 수동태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이 consist of 가지고 수동태를 만들 거예요. 자, the book 그 다음에 consists of many chapters 이렇게 돼 있어. 그쵸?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자, 주어 어디 있습니까? The book이고 얘는 뭐야? 전치사 명사지. 그런데 얘는 어쨌든 그래서 자동사인데 전치사 뒤에 무엇이 존재하죠? 목적어가 존재하기 때문에 수동태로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상한 표정 잘 이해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만들면 된다고? Many chapters. 그 다음 어떻게? 아, 그 다음 consisted. 그 다음 of. 그 다음에 by 어쩌고저쩌고 생략한다 칩시다. 자, 이렇게 수동태가 나올 수 없습니다. <laughs> 왜요? 똑같이 look at과 동일한데 얘는 왜 수동태가 되고 얘는 수동태가 못 돼? 내가 얘기했죠? 상태는 안 된다 그랬습니다. consist of는요, 뭐죠? 상태를 나타내요. 뭐뭐가 뭐뭐로 구성되다. 그렇기 때문에 수동태가 될 수 없어. 동자가 무슨 동자야? 움직일 동자잖아. 근데 어떻게 상태가 움직이는 게 아니죠. 사랑은 움직이는 거야? 아니에요. <laughs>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동사 look at은 뭐죠? 보다입니다. 보는 건 동작성이 부여된 거예요. 동작 움직임으로 보는 거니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가 될 수 있는 거지? 수동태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 수동태를 가지고 시험에 내는 경우는 consist of 수동태 되냐 안 되냐 묻는 겁니다. 또는 look at이 수동태가 될 수 있는지 없는지 물어보는 건데 대표적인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두 가지 나와야 된다 그랬습니다. 머릿속에 consist of 하고요.
그건 걔는 삼형 그 타동사잖아. 자동사 중에서. Belong to, 그쵸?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 resemble까지, 그렇죠. 타동사일 때 resemble까지 알고 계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보시게 되면 중요한 건 이 수동태 해석 연습 중에서 여러분이 수동태를 해석할 수 있는지 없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수동태를 해 오시는데 70번까지 짝수번호로 해 오시면 되겠고요. 3-7번에 수동태 어법 연습 있어요. 그렇죠? 수동태 어법 연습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이 몇 번만 풀으면 된다? 짝수번만 풀으면 되겠죠. 자, reading comprehension을 시키고 싶은데 안타깝게도 수업이 내일이기 때문에 반만 해올게요. 그래서 짝수번만 홀수 안 하고. 좋습니다. 왜요? <laughs> 무슨 말인지 몰라요? 이해돼요? 어? 무슨 말인지 몰라? 아니, reading 3가 문제가 많잖아. 근데 내일 수업을 하니까 반만 풀어와서 짝수만 풀어오겠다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 좋습니다. 그렇게 해오시고 내일 단어 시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